네, 오늘 좀 오랜만에 리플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되게 중요한 기로에 좀 놓여져 있어서 요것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지금까지 그림은 좋습니다. 이게 저점 자리는 우선 잘 잡아냈고요. 그리고 나서 바닥 자리에서 크게 만드는 이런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까지 완성을 시켰기 때문에 우선 여기 저점은 잡겠다라는 신호가 아주 매우 강력해서 우선은 저점은 잡혔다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저점을 못 잡고 깨지면 진짜 위험해지는데, 그래도 저점을 잡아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느 정도 안정성은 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기본적인 흐름은 괜찮구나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돌파했으면 이제 보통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설명드리는 것 중에 중요한 이론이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지금 박스권이 크게 이어지고 있을 때 박스권 하단에서 이렇게 저점 잡는 신호가 만들어지고 나면 결국엔 상단 라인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높더라라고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5,000원 정도까지 지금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게 맞아요. 근데 그래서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 민기적 민기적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왜 민기적 되고 있을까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어쨌든 결국은 도달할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그런 그림이 아니죠. 탕탕탕 치면서 가는 이런 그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 지금 빨리 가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왜 민기적 되고 있는 거냐면, 이게 관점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시점에서부터는 이게 조금 확대를 해드릴게요. 제가 여기가 아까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결국엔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만들어졌거든요. 이 자리가. 근데 이게 원래 여기를 돌파하는 게 힘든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에서는 최대한 힘을 쓰지 않아줘야 돼요. 요 밑에서는. 그래야 여기서 힘을 모아야 실질적으로 진짜 힘써야 할 때, 진짜 힘을 써야 할 때 요런 자리들에서 폭발적으로 힘을 터뜨리면서 갈 수 있는 건데, 반대로 이제 넘어가고 지금 난 상황이죠. 넘어간 상황에서부터 뭐 해야 돼? 이거 왜 넘어왔어? 우리가 질주하려고 넘어온 거란 말이에요. 여기는 이 밑에서는 여기서 질주를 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는 구간이고, 여기는 힘을 써야 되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스탠스가 어떻냐면 시종일관 힘쓰기 싫어가지고 시종일관 에너지를 아끼고 있어요. 이러면 안 돼요. 이게 돌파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적게 만들면서 에너지 모으는 게 맞다고요. 돌파가 나왔으면 여기서부터의 우리의 목적은, 봐봐, 여기의 목적은 뭐라고요? 여기를 돌파하고 여기서부터 힘쓰고 가는 거라고. 그러기 위해서 힘을 모으는 게 여기의 목적이라고 하면, 여기는 질주를 하는 게 목적이에요. 앞으로 질주를 하는 게. 그러려면 뭐 해야 돼? 악셀 밟아야죠. 악셀 밟으려면 힘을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가 지금 여기서도 스탠스를 애매하게 취해버리니까 지금 어때? 돌파가 나오고 나서도 자꾸 애매하게 스탠스를 취해버리니까 이게 바로 가는 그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 리플한테 필요한 거는 힘을 강하게 쓰는 움직임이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거래량이 나와야 갈 수 있어요. 이게 안 나오면 결국 질질거리다가 빠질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조속히 이게 나와주는지 확인이 좀 필요한 상황이다. 그리고 조금 지금 애매모호한 게 좀 위험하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요. 이게 지금 이제 분봉상으로 좀 들어와 가지고 살펴보면은 지금 요 자리가 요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요렇게. 예, 요렇게요. 지금 여기가 어쨌든 아까 돌파한 중요한 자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패턴적으로 봤었을 때 약간 헤드앤숄더 패턴이거든요. 이거 30분 봉입니다. 약간 헤드앤숄더 패턴이에요. 이게 뭐 안 뚫릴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만에 하나라도 3,200원 정도가 여기서 지켜주지 못하고 이렇게 깨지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순간적인 폭락을 부르는 패턴이거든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지금 빨리 그냥 지금 봐봐. 거래량 안 쓰고 있잖아. 빨리 이 정도 거래량 뽑으면서 슛을 치면서 가야 이제 우리가 원활하게 5,000원까지 가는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거지. 그게 안 나오고 이렇게 계속 힘 안 쓰면서 질질거리다가 빠지는 순간부터는 3,000원 초반대 라인까지 그냥 한 방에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아끼는 게 능사가 아니니까 빨리빨리 좀 힘을 써주는지 위주로 좀 더 보시는 게 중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지금 포인트니까 요거 언제 나오나 좀 지켜보시고, 나오기만 한다면 5,000원까지 우선 빠르게 도달할 거니까 그 이상 가는 시나리오도 있는데 그건 그때가 설명드릴 테니까요. 우선은 여기서 요 포인트만 빠르게 좀 잡고 먼저 보고 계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이해는 충분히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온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좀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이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는 게 알림방이라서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더 영상이랑 병행을 하시면 훨씬 도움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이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